편집을. 아, 또 다들 아예 어서오세요. 다들 어서오십시오. <laughs> 어때? 좀 예의 발라? 좀 예의 발라 보이나? <laughs> 예의? <laughs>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왜 예의 발라 보이잖아. 거의 꼬박해서 인사하잖아. <laughs> 이 정도면 예의 바르지 뭐. 아니야? 예의 바르잖아. 어서오세요. 대답. 당신들 대답. <laughs> 그치? 예의 바르잖아. 어어어. 차차, 차차. 혹시 여기까지 온 김에 요거랑 요것도 구독도 댓글도 어? <laughs> 해줘.